안녕하세요. Dr. CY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국가 간의 원조 문제를 리스크의 측면에서 들여다보겠습니다. 저는 재난재해 리스크, 위기관리에 관련한 연구를 하면서 특히 후진국이나 개발도상국의 재난지역을 조사차 방문할 기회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꽤 오랜 시간 동안 이번 영상의 주제에 대해 생각을 해왔는데요. 이 주제로 2016년 The Society for Risk Analysis Europe Chapter 학회에서 발표를 한 적도 있죠. 우선 이번 영상을 이해하기 위해서 중요한 단어를 미리 정리해 보겠습니다. 외교통상부는 이와 같이 용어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공적 개발 원조라고 불리는 ODA는 Official Development Assistance의 앞머리 글자입니다. DAC라고 불리는 OECD에 속해 있는 개발원조위원회, 즉 Development Assistance Committee가 협의하여 개발도상국이나 후진국의 경제개발과 복지 증진을 위해서 해당 국가에게 직접 혹은 국제기구에 자금을 제공하는 것을 말합니다. GNI는 Gross National Income의 머리 글자를 딴 것으로 국민 총소득을 말합니다. 한 나라의 국민이 국내외 생산활동에 참가하거나 생산에 필요한 자산을 제공한 대가로 받는 소득의 합계로 국민소득을 보다 정확하게 반영하기 위해 나온 경제지표죠. 예전에 잘 쓰던 국내 총생산, 즉 GDP는 한 나라의 경제 규모를 파악하는 데 유용하기는 하지만 국민들의 평균적인 생활 수준을 알아보는 데는 적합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체 국민소득의 크기보다는 국민들의 생활 수준을 알아보기 위해서 1인당 GNI를 살펴보게 되죠. 국제적으로 비교를 쉽게 하기 위하여 보통 시장 환율인 미국 달러로 환산하여 표시합니다. ODA라고 하여도 반드시 선진국이 지원을 하고 후진국이나 개발도상국이 지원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만 그런 경우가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지원 형태에 있어서는 천재지변 등으로 인한 긴급 재난 구호를 위한 자금이나 그에 따른 프로젝트를 실시하는 NGO에 대한 지원 등은 무상인 경우가 많고, 이 그래프에서 보듯이 우리나라가 1997년 IMF의 지원을 받은 것과 같은 경우는 국제기관을 통한 융자에 해당하여 유상, 즉 갚아야 하는 종류도 있습니다. 그럼 ODA의 집행 대리기관이라고도 할 수 있는 UN에 대해 알아보죠. 이 표에서 보듯이 UN에는 많은 부속기관이 있습니다. 우리가 뉴스에서 듣는 메인 조직으로는 6개가 있는데요. UN 총회, UN 안전보장이사회, UN 경제사회이사회, 국제법원, UN 신탁통치이사회, 그리고 UN 사무국이 있습니다.
이 아래로 펀드를 받아서 운영하는 조직체와 전문기관 등으로 나뉘는데요. 우리에게 익숙한 유니세프, 유네스코, 세계은행으로 불리는 월드뱅크가 있고요. 지금 일본 방사능과 관련한 후쿠시마 식품 제소에 관한 이야기가 한창인 WTO는 여기에 있고요. 또 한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아는 IMF는 여기, 지금 코로나19로 세계가 긴장 상태에 있는데요. 사실 비판의 도마 위에 올라가 있는 WHO도 전문기관에 속해 있네요. 이러한 UN 산하기관들은 ODA 자금을 모으고 각국에 배당하는 일을 합니다. 해마다 세계에는 천재지변 이외에도 다양한 사건 사고가 발생하고 그에 따라 국가 살림이 궁핍해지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러한 긴급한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ODA 지원을 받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그래프는 지난 2016년 학회 때 발표한 자료를 업데이트한 것인데요. 월드뱅크의 데이터를 사용하여 1960년부터 2018년까지 ODA 지원을 받은 나라 상위 25개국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예를 들어서 2006년 가장 많은 지원금을 받은 나이지리아는 두 해 전인 2004년 5월 플라토주에서 발생한 수백 명의 사망자를 발생시킨 기독교인과 무슬림 교도 사이의 싸움으로 대통령은 긴급 상황을 선포하게 되죠. 그 이후로 인종적, 정치적, 종교적 폭력으로 인해 10,000명이 넘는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그해 여름에는 갱단 간의 충돌이 일어나서 500명이 사망합니다. 이런 식으로 나이지리아는 국내 치안이 불안한 상태가 이어집니다. 한편 이라크는 1979년 사담 후세인이 정권을 장악한 이후 지속적으로 내전이 이어집니다. 바트당을 이끈 사담 후세인은 이란 이라크 전쟁과 걸프 전쟁을 일으켰지만 모두 실패하고 UN의 경제 제재를 받게 되고 말죠. 2003년에 일어난 이라크 전쟁으로 인해 미국 주도에 의해서 사담 후세인 정권이 붕괴되지만 이후에도 나라 상태가 매우 불안정하여 새로운 나라 세우기에는 어려운 상황이 지속되었습니다. 이렇게 자연재해나 내전, 금융위기 등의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서 위기를 겪는 나라에는 심사를 통해 위급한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지원을 받게 됩니다. OECD도 ODA에 관련한 다양한 정보와 데이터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OECD에는 UN이 목표로 삼고 있는 지원금 대비 각국에서 얼마나 지원금을 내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그래프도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 DAC 국가에서 낸 돈이 어느 나라에 지급되었는지, 어느 항목에 지불되었는지 상세한 내용을 알아볼 수도 있습니다. 2016년에서 2017년 사이에 가장 많이 지원을 받은 나라는 인도로군요.
그렇다면 ODA의 누적 금액으로 한번 살펴보면 어떨까요? 월드뱅크의 데이터를 가지고 1960년 이후부터 ODA 지원을 꾸준히 받은 25개국을 표시해 보았습니다. 순위를 살펴보면 인도는 누적 금액 195 billion US 달러로 가장 많은 자금을 지원받았는데 조금 전에 2016년에서 2017년 사이에만 많이 받은 건 아니로군요. 또 한국이 어느 나라에 얼마나 어떤 분야에 지원을 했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2016년에서 2017년 사이에 한국으로부터 가장 지원을 많이 받은 나라는 베트남으로 1억 8,700만 US 달러를 받았네요. 지금 전염병에 대한 두려움으로 한국인 입국을 거부하고 있는 베트남의 국가 차원의 대처에 대해 여러모로 생각이 깊어지는군요. DAC 상위 25개국의 ODA 금액은 해에 따라 달라집니다만 여전히 미국, 영국, 독일 등의 선진국이나 일본이 많은 금액을 부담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1987년에 들어서면서 DAC 국가가 되어 총 누적 금액으로는 17번째입니다. 2017년까지 공적개발원조, 즉 ODA 명목으로 지출한 누적 금액은 206억 3,700만 달러, 한화로는 거의 25조에 이릅니다. 이러한 정보는 외교통상부에서 ODA에 관련한 홈페이지를 개설하고 있으니 여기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아직도 UN 산하기구나 DAC 할당량이 높은 국가에서는 다양한 방법으로 지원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전염병의 창궐로 팬데믹이 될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그에 비해 미적지근한 WHO의 반응이 도마 위에 올라가 있기도 합니다.
Be given to the Red Cross, the government said. Prime Minister David Cameron tweeted that a UK search and rescue team was dispatched last night with RAF aircraft intercepted A number of Britons have been earthquake and aftershock yesterday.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의문이 들죠. 왜 이렇게 많은 조직이 필요하지? 다 지원금으로 버티는 조직인데 아니 왜 이토록 오랫동안 지원을 해야 할까? 이들 조직은 도대체 뭘 하고 있길래 이렇게 지원을 많이 받은 어려운 나라들은 좀처럼 나아지지 않고 여전히 많을까?
Killed in avalanches on Mount Everest. Climbers and their guides have been cut off from Everest's devastated base camp, unable to come down because climbing ropes and ladders have been swept away.
저 조직들은 과연 일을 제대로 하고 있는 걸까? 도대체 얼마를 더 주어야 하는 걸까?
UK Foreign Secretary Philip
사실 이러한 해외 원조에 대한 회의적인 토론은 어제 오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많은 기관이나 전문가들이 ODA가 오히려 그들의 발전을 저해하고 있다는 견해를 내비치고 있습니다. 이 사진들은 2015년 네팔의 지진이 일어나고 8개월이 지나서 네팔을 방문했을 때와 2017년 2월 2차 조사 때의 사진들입니다. 재난조사를 위해 두 번을 방문했고 특히 두 번째는 신두팔촉 오지에까지 다녀왔습니다.
아직도 포장되지 않은 도로, 정비되지 않은 인프라, 도로 위에 버려지다시피 해서 이미 형체조차 사라져가는 하수관, 하다못해 일본에서 지어주었다는 가로등에 불이 켜지는 법이 없는 이런 모습들은 비단 지진 때문이라고 말하기 어렵지 않을까요? 이렇게 분명하게 많은 나라들이 오랜 기간에 걸쳐 네팔의 ODA의 형태로 지원을 하고 또 전 세계의 모든 NGO가 모여있을 것 같은 이 나라를 돌아보면서 드는 의문이 있습니다. 저리도 많은 해외 원조금을 받았는데 그 원조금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 2013년 11월에 최고 카테고리의 태풍 헤이안에 의해 해일이 일어나서 필리핀 레이테섬 북부는 크나큰 피해를 입게 됩니다. 저는 2014년에만 5번에 걸쳐서 이 지역의 피해 조사를 갔었죠. 이때 저는 많은 나라와 아마도 세계 거의 모든 NGO들이 이 지역을 돕기 위해 활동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저는 또 한국에서 파병된 육해공 합동지원단 아라우 부대의 활동 모습을 직접 보게 되는데, 그들은 바다 위에 군함을 띄워놓고 그곳에서 숙식을 하며 매일 피해 지역의 학교나 병원, 관공서 건물을 수리하고 보수해주고 있었습니다. 이때 보수해준 학교는 대부분 1970년대 일본이 지어준 건물이었습니다. 그래프를 보면 1990년대를 피크로 점점 감소 추세이기는 하나 필리핀도 오랜 세월 꾸준히 지원을 받았는데요. 필리핀의 경우 특이한 점은 일본의 지원을 많이 받는다는 겁니다. 1970년대에 학교를 지어주던 일본은 이제 그 일은 한국에 넘기고 다른 형태의 지원을 하기 시작하는 모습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지리정보 기반 데이터를 구축하기 위해서 국토 측량 작업을 한다는 것이었어요. 한국 정부도 기업과 협력하여 홍수 경보 시스템을 구축하여 설치까지 해주었습니다만 필리핀 기상청의 엔지니어는 단 하나의 작은 에러로 현지의 홍수 게이지 데이터를 입수할 수 없게 되자 시스템 자체를 무용지물로 만들고 말더라고요. 본인들이 작은 에러조차도 수정하고 보수할 수 없다면 과연 올바른 지원일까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제가 이런 재난지역을 조사하면서 다양한 사회 대응면을 보고 느낀 점이 있습니다. 우리말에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하잖아요. 천재지변이나 전쟁 등의 갑작스러운 재앙으로 인해서 도움이 필요할 때는 도움을 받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나 과거 한국이 해외 지원을 받기 시작하던 무렵에 비해서 현재 비약적인 발전을 이루고 이제는 해외를 지원하는 국가로 발전한 것처럼 지원을 받는 나라도 한국과 같은 발전을 이룰 수 있었을 것입니다.
Bonjou, mwen rele Sebastien. Mwen genyen 10 an, m ap viv an Ayiti.
그저 손만 내밀고 있지 말고 적어도 도움을 받기 위해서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을 다 했다면 말이죠.
Mwen leve a 7 è chak maten pou mwen ale lekòl.
그렇게 본다면 일본의 필리핀 국토 측량과 디지털 기반 데이터의 구축은 그 규모나 데이터 의존 스케일에 있어서 학교를 세워주는 것과는 엄청난 차이를 가져올 것입니다.
Pou mwen ale lekòl chak maten, mwen mache anviwon 1 è de tan.
이 말은 원조를 해주는 척, 그러나 의존도를 훨씬 높여서 일본이 그 나라의 국력에 관여할 수 있게 된다는 의미도 되는 거죠.
국가의 기반이 되는 인프라를 단순히 남의 손에 넘겨준다면 과연 그 나라가 자립을 할 수 있을까요?
Èske gen bis pou transpòte mwen lekòl la?
이렇게 오랫동안 막대한 자금의 지원을 받았지만 여전히 후진국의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는 나라를 돌아보면 해외 지원금이 어디로 사라졌는지에 대한 투명한 회계감사 시스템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Akoz bis la, mwen vin etidye anpil e mwen jwe avèk ti zanmi mwen yo.
2006년 네팔의 정부 자료를 보면 스스로 투명성이 결여되어 있으며 해외 지원에 대한 의존도가 높다는 것을 지적했을 정도이니까요.
Mwen pap dòmi nan klas la ankò paske mwen ta renmen vin yon bon medsen. Mèsi anpil, Coach.
그러나 이런 것은 남이 어떻게 해줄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자국의 문제점을 스스로 해결하고 보다 나은 사회로 만들고자 하는 자국민의 의지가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한국이 해왔고 지금도 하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이렇게 막대한 해외 지원금에 대한 투명한 회계감사 시스템 없이 지원을 받은 나라가 자국의 상황에 적합하게 재량껏 사용하도록 되어 있다는 점이 지금까지 문제를 키워왔는지도 모릅니다. 그리하여 해외 지원금을 받기 위한 능력만이 특화된 나라도 있으며 또 어떤 나라는 너희는 지원을 할 나라가 필요하고 우리는 너희에게 그 기회를 제공해주고 있지 않냐라는 상호 필요성에 의존한 관계임을 강조하여 지원을 받아야만 한다는 주장을 하는 나라도 있을 정도입니다. 또 NGO의 입장에서는 지속적으로 기부를 받기 위해서 어느 나라에서건 어떤 형태에서건 프로젝트가 실행되었다는 증명이 필요하죠. 그게 바로 그 NGO 조직의 존폐를 결정하는 사안이니까요. 그러나 우리의 세금과 우리가 따뜻한 인류애적인 마음으로 제공한 지원금이 명확하고 정당한 근거 없이 어디론가 사라진다면 이것은 우리가 기꺼이 감내해야 할 리스크가 아닙니다. 지원국의 국민이던 이 자금을 집행하는 UN 관계자던 지원금을 받아서 운영하는 수원국의 고위 공직자던 현지에서 활동을 하는 진정한 NGO 활동가던 그 모든 관계에는 서로가 납득할 만한 논리가 있어야 하고 균형이라는 게 있어야 하죠. 과거 한국이 해외 지원금을 받아 산업 발전을 이루는 과정에서 많은 불합리와 부패된 정치와 싸워 이겨가며 지금의 한국을 이루어왔듯 그들도 마땅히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이러한 불균형적인 지원 관계나 지나치게 해외 지원에 의존하는 나라의 행태는 재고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이제 우리는 예전과는 달리 인터넷이 발전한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과거에는 몰랐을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되었고 당연히 그에 따른 병폐를 알게 되었죠. 우리는 이제 보다 현명하고 투명하며 균형 있는 공정관계를 이루는 새로운 시스템이 필요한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